이천이십삼 년 주택시장 지금 뭐 전세 사기도 얘기하고 그다음에 어, 청약 얘기도 하고 피에프 얘기도 했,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주목해봐야 할 뭐 변화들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? 지금 정보가 항상 좀 취합을 못하다 보니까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좀 몇 개 좀 짚어주시겠어요?
일단 큰 거를 보면은 일단 부동산 취세, 취득세 과세 표준이 실거래가로 바뀌죠.
네.
그 부분이 가장 크고, 두 번째는 재건축 안전진단 문턱이 좀 낮아지는 거.
음.
이게 어쨌든 예전에는 구조적으로 안전해도 이게 문제가 없다면은 건축이 불가능했는데 이제는 생활하기가 조금 불편하던데 재건축이 가능한 거죠. 어느 정도 문턱이 낮아져서. 근데 그 부분도 있고, 또 크게 또 보면 양도세 관련돼서 이월 과세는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어났고, 그리고 그래서 증여가 작년에 상당히 많았습니다.
음. 네.
이것 때문에 상당히 많았고, 그리고 이 청년 맞춤형 전래, 전세 특례 보증 한도도 확대가 되고, 그러니까 일월 달에 하는 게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중소기업 장기근속자 특별공급 가점도 있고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떤 이런 부분에서 어, 인터넷 치시면 다 나오는데, 이게 다 얘기하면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한 이십여 건이 넘어요.
네. 음.
그러니까 월별로 있습니다.
아.
요즘은 그래서 보니까 이 월별로 다 이렇게 이달에 뭐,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좀 좋고요.
아, 네. 네.
그리고 어, 하여튼 완화하는 게 상당히 많아요. 그러니까 주택 공급을 어떻게든 살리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, 그래서 소장님께서 얘기한 것도 사, 이제 멈추는 거, 하락세가 조금 어느 정도, 어, 주다리게 하는 그 성향도 이런 규제들 때문에 보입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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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런 완화가 조금 그래도 기존보다는 소위 말하는 그 정상화로 가는 그 과정이라고 좀 보고 좀 변화가 좀 있다라고 봐야, 보긴 해야 되겠죠? 네.
뭐 저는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.
네.
뭐 당연히 완화해줘야 되고요. 왜 집값 올랐을 때 불필요한 규제들이, 뭐 불필요하다는 말은 좀 그렇지만 과도한 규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지는데 그 규제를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죠.
음. 네.
그래서 풀어줘야 되는 거는 맞는데 정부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반응 속도가 그렇게 뭐 굉장히 빠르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.
음.
단 이제 심리적인 약간 도움은 될 것 같아요. 다주택자들, 집주인들이 아, 좀 버틸만 할까? 뭐 종합부동산세도 좀 완화해주고 공시가격도 내려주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좀 버틸만한 약간의 희망 정도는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좀 더 떨어지게 되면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 또 금리도 멈추면 또 필요한 실수요자들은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.
네.
유입이 되는데 진입 장벽이 좀 많이 낮아져 있잖아요. 취득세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양도세, 종합부동산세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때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게 우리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집값 급등할 때 같으면 감히, 감히 뭐 취득세 완화 뭐 이런 얘기, 안전진단 완화 이야기만 하면 폭등을 하잖아요.
아, 예. 아, 네.
그때는 못하지만 지금은 가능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불필요한 규제들은 저는 빨리빨리 좀 풀어줘서 나중에 정상화되는데 좀 밑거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